지급명령의 특이한 점은요, 집행력은 있지만 기판력은 없다는 건데요. 이 점이 일반적인 민사소송에서의 판결문과 다른 점입니다. 안녕하세요. 회생이 답이지의 임이지 변호사입니다. 개인회생을 준비하시거나 진행하시는 분들께서 법원으로부터 서류를 받고 당황하시는 것 중에 지급명령이라는 게 있어요. 지급명령은 꼭 개인회생 하시는 분들과 관련된 것은 아니고 일반적인 민사관계에서도 많이들 이용을 하시는 절차인데요. 오늘은 이 지급명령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지급명령이 뭔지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지급명령은 판결문과 비슷한 효력을 가진 법원의 명령이에요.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판결문에는 두 가지 중요한 효력이 있어요. 하나는 집행력이고 하나는 기판력인데요. 집행력이란 채권자가 강제로 돈을 받아낼 수 있는 힘이에요. 예를 들어서 통장을 압류해버린다거나 동산에 빨간 딱지를 붙인다거나 하는 그런 것들이죠. 기판력은 한번 판결이 난 내용에 대해서는 다른 법원이 다르게 판단할 수 없는 힘이에요. 지급명령의 특이한 점은요, 집행력은 있지만 기판력은 없다는 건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중에라도 채무자가 그 내용에 대해서는 다시 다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점이 일반적인 민사소송에서의 판결문과 다른 점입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채권자들은 어떤 순서대로 법적 조치를 취하는지 보면요. 보통은 문자 메시지로 시작해서 전화, 내용 증명, 그리고 지급명령 이런 순서대로 진행을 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문자나 전화, 내용 증명 이런 것들은 단순히 심리적인 압박일 뿐이에요. 법적으로 여러분의 재산을 가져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급명령은 달라요. 이게 확정이 되면 실제로 집행력이 있기 때문에 강제 집행이 가능해지거든요. 그러니까 내 예금 계좌가 압류돼서 통장 사용을 못하게 되거나 들어오는 월급 중에 일부, 그러니까 압류금지 범위인 한 185만 원을 초과하는 부분은 강제로 가져갈 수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급명령 받았다고 해서 겁내실 필요는 없어요. 지급명령을 딱 받으셨다고 해서 그런 일들이 당장 벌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14일간의 이의신청 기간이 있어요. 이 기간 동안에 이의신청만 하시면 됩니다. 이의신청은 정말 간단해요. 그 받아보시는 지급명령에 보시면 어떻게 하는지 자세히 나와 있는데요. 사건 번호, 채권자, 채무자 이런 정보를 그대로 쓰시고 위 사건에 대해 이의를 신청합니다. 이렇게만 쓰시면 됩니다. 특별한 이유를 설명할 필요도 없어요. 여기서 이제 실무적으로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송달받은 날짜를 정확히 모르겠다면 대법원 홈페이지 나의 사건 검색에서 그 날짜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 14일 이내라는 기간을 확인하셔야 되니까요.
거기서 사건 번호를 입력하시면 송달일이 바로 확인이 되고요. 송달일을 기준으로 14일 이내에 이의 신청을 하시면 지급명령 절차는 끝나고 일반 민사소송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그때부터는 최소한 2, 3개월, 길게는 5, 6개월 정도의 시간을 버실 수가 있어요. 이게 왜 이렇게 시간이 걸리냐면 민사소송으로 전환되면 그 소장을 다시 송달을 시작해야 되는데 소장 송달에 보통 2주 정도 걸리고요. 법적으로는 그럼 답변서 제출 기간인 30일 정도를 기다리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나서 첫 번째 변론 기일이 지정될 때까지 각 법원의 사정에 따라서 다르지만 보통 한 한두 달 정도 걸리는 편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해당 변론 기일에서 그 변론이 종결되면 판결 선고일까지 또 몇 주가 걸립니다. 자, 게다가 설령 판결까지 다 나왔다고 해도 바로 압류가 되는 게 아니에요. 채권자는 이제 이 판결문에 대해서 집행문과 송달증명원, 확정증명원 요걸 발급받아야 하고요. 이 서류를 가지고 다시 집행법원에 집행을 신청을 해서 또 결정을 받아야 합니다. 이것만 해도 최소 1, 2주는 더 걸리죠. 그리고 개인회생을 신청하신 채무자라면 가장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요. 만약 개인회생 신청을 하시고 개시 결정을 받으시면 그때까지 진행 중이던 모든 민사소송이 중단돼요. 결국에는 모든 채무를 개인회생 절차에서 처리하라는 거죠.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정리를 해보면, 자, 1번 지급명령은 판결문과 비슷하지만 나중에 다시 다툴 기회가 있습니다. 자, 2번 14일 안에 이의 신청만 하시면 당장의 위험은 피할 수가 있습니다. 3번 이의 신청은 아주 간단한 절차입니다. 4번 이의 신청으로 수개월의 시간을 벌 수 있어요. 5번 그 사이에 개인회생을 준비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 중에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저희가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드린 사무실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